깜짝이야. 네, 안녕하세요. 로쮸TV의 로쭈 남편입니다. 네, 오늘은 초보 유튜버 성장기에 관련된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에 사용했었던 캐논 500D를 사용하지 않고 아이패드 그리고 아이폰을 메인 카메라, 서브 카메라로 사용하고 있어요. top view는 그래도 조금 괜찮습니다. 프론트인 메인 카메라가 조금 위험하면서도 불쌍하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몇 개월간, 길게는 1년이 될 수도 있고 반년이 될 수도 있어요. 조금 더 편안하게 안정적으로 이 아이패드와 아이폰으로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제가 이 제품들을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현재 어떻게 메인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 티. 제가 준비한 제품은 아이패드 홀더를 구매를 했고요. 일반적인 스마트폰 거치대를 구매를 했어요. 저한테 이미 스마트폰 거치대가 두 개가 더 있는데도 불구하고 스마트 거치대를 구매한 이유는 여기 상단에 보시면은 마운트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것 때문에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제가 생각했었던 제품이 맞는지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뭐 실 같은 건 없고 보시는 것처럼 일렉트로닉 마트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확실히 일반 스마트폰 거치대보다는 조금 뭔가의 내구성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기는 나네요. 마감 자체가 메탈로 다 되어 있고, 보통은 스마트폰 거치대는 당기면은 되도록 이렇게 스프링 처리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돌리면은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제품을 보면서 제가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은, 제가 지금 구축해 놓은 촬영 상태를 얘를 딱 조립하는 순간 무게를 못 버틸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데, 일단은 이 제품은 이렇게 생겼네요. 왜냐면 무게가 조금 있어요. 다음으로 스마트패드 거치대 뜯어보겠습니다. 최대 10인치 아이패드까지 거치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95g의 이제 초경량이라 이거를 들고 다니려면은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자, 보시면은 볼 헤드가 하나가 들어있고, 그리고 조그만 산발이가 들어있는데, 이 산발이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봤을 때 그다지 내구성이라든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여기 자체가 메탈이고 상단엔 플라스틱인데 편해 보이진 않아요. 여기가 한쪽이 덜 펴지는데 의도적으로 덜 펴지는 줄 알았더니 힘을 주니까 다 펴지는 그런 걸 볼 수 있고, 무게는 잘 버틸 수 있겠네요. 끝이 이제 고무로 되어 있어서 미끄러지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스마트 패드 거치대, 돌리면 여기 뒤에 있는 이 부분을 돌리면 이게 락이 풀려요. 락이 풀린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위로 올라갈까?
깜짝이야. 예, 그냥 당기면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락 다시 걸면 이렇게 고정되는. 내구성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볼 헤드는 모르겠네. 볼 헤드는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내구성은 모르겠어요. 보통 정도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왜 이 아이패드 거치대와 스마트폰 거치대를 구매했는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촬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뷰에 있는 핸드폰을 빼내야 될 것 같아요.
로, 티,
자, 제가 촬영을 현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지 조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저는 촬영을 하고 있어요. 고릴라 삼발이를 이용해서 여기 왼쪽 편에 제가 저번에 구매를 했었던 마이크를 이렇게 거치를 하고 있는데 뒤집어져 있죠. 거치라기보다는 그냥 올려놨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조금 위험한 게 이렇게 놔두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떨어지게 되는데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떨어짐으로써 아이패드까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아이패드 자체를 얹어놨습니다. 그냥 이렇게 불쌍하게 위에 올려놨죠. 요거를 한번 결합해보고 제가 예상했던 대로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로, 티,
걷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탈거하고, 마이크를 지금부터 안 씀으로써 아마 제 영상에는 약간 다른 느낌의 목소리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네, 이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얹어놨어요. 얹어서 꽂고, 이렇게 꽂고 패드를 거치한 상태에서 촬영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잘 버텨주네요. 그동안에 마이크를 올려놨던 얘를 탈거시킬 거예요. 얘 대신에 이 녀석을 꼽아줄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 이 고릴라가 이 무게를 버텨줄지 모르겠어요. 이게 상당히 무거운 편이라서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됐어? 오케이, 버텨줍니다. 여기 상단 부분에 있는 슈라고 하죠? 핫슈에 이 녀석을 꼽을 수 있어요. 제 예상이 맞다면 잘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당황스럽습니다. 부러지면 안 돼. 어?
여러분, 얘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로, 즈, 티,
네, 여러분 좀 어떠셨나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촬영 환경인 이제 아이패드 그리고 상단의 아이폰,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안정적이고 좋은 영상 퀄리티를 제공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낸 이 두 제품에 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그 제품을 설치하는 영상까지 한번 찍어봤습니다. 저는 나름대로 이 정도면은 성공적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 <laughs> 마이크 거치는 실패라고 봐야 되나? 네, 그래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물론 나중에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조금 더 좋은 비싼 제품으로 영상을 찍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이런 형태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환경 내에서 제일 좋은 촬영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laughs> 생각하고 고민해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하고 있고, 앞으로도 제가 초보 유튜버로서 시행착오를 겪어 나가는 이 과정을 또 영상으로 찍어 보려고 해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시행착오들 그리고 고민하는 것들이 저처럼 유튜브 촬영을 시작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방식에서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꼼꼼하게 읽어보고 그것에 관해서 영상을 또 촬영하거나 아니면 촬영하는데 바로 적용시키도록 할 테니까 댓글로 또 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초보 유튜버 성장기에 관해서 영상을 또 찍어봤고요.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